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저렴한 가격으로 사륜구동이 가능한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이 삼백만 원대지만 사륜구동이 가능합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쉐보레 윈스톰 맥스, 윈스톰 맥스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윈스톰 맥스 포더블유디 최고급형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윈스톰 맥스라고 하는 모델이 이제 윈스톰과 그리고 이제 캡티바 그 사이를 잠깐 메꿔줬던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델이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잖아요. 근데 사륜구동 가능한 모델은 극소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윈스톰이라고 하는 모델 많이 볼 수는 있지만 사륜구동 모델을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오늘 저렴한 금액으로 사륜구동이 가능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실내에는 이 꼬냑 브라운 시트로 인디오도까지 올라가 있는 모델이에요. 이 외관도 윈스톰 모델이 아니고 윈스톰 맥스라고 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부분 변경이 있었던 모델로 보시면 되고, 차량의 엠블럼 같은 경우에는 어, 전면 그리고 후면 핸들까지 전부 다 오펠, 오펠의 브랜드 엠블럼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조금 있으면은 이제 추워지겠죠. 그럴 때 여러분들께서 안전한 드라이빙을 하실 수 있는 사륜구동 에스유브이 구매해 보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삼백삼십, 삼백삼십만 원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 어, 윈스톰 이 전작이죠. 그 모델에서 이제 앞에 범퍼 부분 변경이 있고요. 그리고 위쪽 본넷 쪽에 디자인 변경이 부분으로 올라갔던 모델이에요. 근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차량 등급이 최고급형 등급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넣을 수 있는 풀옵션으로 올라갔던 차량으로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이 에이치아이디가 윈스톰에 거의 들어가지가 않았었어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전방 센서 보실 수가 있고요. 브랜드 로고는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오펠의 브랜드 로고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윈스톰이라고 하는 모델도 글로벌 차량이에요. 그래서 어 이제 수출이 나가는 나라마다 브랜드 로고를 이제 다르게 달고 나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쉐보레, 오펠, 뷰익, 홀던까지 총 네 가지 브랜드 로고로 나갔던 차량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은 지금 오펠 브랜드 로고로 변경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가 좋아요. 굉장히 짱짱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당분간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 검정색 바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서 순정 썬루프, 그 옆으로 보시면은 루프 바 만나보실 수가 있고, 자, 실내 잠깐 보여드리면 도어 트림 네 개 포함을 해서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가 꼬냑 브라운으로 이렇게 인디오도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쉐보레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 인디오도가 잘 안 들어가는 브랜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트 컬러 만나보시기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운전석 측면부 보여드리면 문콕이 한두 개 정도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크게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에도 디자인 부분 변경이 있는 차량입니다. 테일 램프의 변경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중앙부에서 이렇게 디자인 변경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자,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 중형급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은 꽤 괜찮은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일 열, 이 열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트렁크 적재 공간도 널찍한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트렁크 가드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 문콕 한 두세 개 정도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는 큰 스크래치 데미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사륜구동 에스유브이가 이제 절실한 계절이 돌아오고 있어요. 근데 이 사륜구동 에스유브이 좋은 건 다들 아시겠지만 문제점은 일단 매물 가격이 너무 비싸죠. 이 사륜구동이 가능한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에서는 웬만한 매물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환경 규제에 또 걸리면 안 되잖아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맞추고 봤을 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원대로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성능 괜찮은 에스유브이거든요. 어, 사륜구동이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런 분들 큰 돈 쓰지 마시고 이 차량 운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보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이쪽으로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에서 순정 선루프 보실 수 있고요. 위쪽에서 이씨엠 룸미러 만나보실 수가 있고, 앞쪽에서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거치식으로 내비게이션이 올라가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이 위쪽 내비게이션 쪽으로 이렇게 연동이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후방 센서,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순정 미디어 버튼, 밑에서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스노우 모드가 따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양쪽으로 열선이 올라가는 차량입니다. 자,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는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이십이만 천칠백십삼 킬로미터, 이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모델이에요. 근데 주행 거리가 뭐 꽤 있다, 뭐 이렇게 뭐 느낌상으로는 느껴지시겠지만 차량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엔진 미션도 컨디션이 지금 되게 좋고, 제가 시운전도 미리 끝내봤는데 뭐 하부에서도 딱히 주행 거리 대비 뭐 이렇다 할 문제점이 발견이 되지가 않은 차량이고, 일단 삼백만 원대로 사륜구동 에스유브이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내가 사륜구동 가능한 차는 운행을 하고 싶은데 가격에 맞추다 보니까 이륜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오늘 그럴 필요 없으세요. 무려 삼백삼십만 원에 가능한 사륜구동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강원도 오지, 뭐 산간 이런 데 거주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눈 엄청 많이 오면은 이제 밖으로 못 나오시죠. 이 차량 운행하시면은 밖으로 나오실 수 있어요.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저렴한 금액으로 사륜구동 에스유브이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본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쉐보레 윈스톰 맥스 사륜구동 가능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가격 대비 운행하시기 참 좋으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사륜구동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성능이 거의 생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험로 등판이라고 하죠. 이 등판 능력이 얼마나 좋냐에 따라 가지고 그 에스유브이의 성패가 갈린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사륜 들어가는 에스유브이는 성능이 좋아야 되는데, 어, 이 모델 가격 대비 성능이 꽤 괜찮은 모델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삼백삼십, 삼백삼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